강아지 우리 강아지, 스파하는 강아지 우리 강아지. 아이고 예쁘다. 눈곱도 떼고 스파를 즐기고 있어요 우리 애기. 아이고 우리 애기 시원해요 우리 애기. 아이고 좋아요. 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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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 쑥찜하고 쑥찜 쑥찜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앉아있어. 아이고 잘하네. 알겠어. 앉아 앉아. 뚜껑 물 뺄까? 앉아 앉아 이제. 이제 앉아. 얼음에 앉아. 앉아있어 앉아있어. 앉아. 앉으라고. 앉아. 앉아. 우리 예쁜이. 빨리 앉아. Sit down. Sit down. 빨리 앉아. <laughs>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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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내려가. 앉아. 깎아줄게. 앉아. 옳지. 깎아먹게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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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아먹게 앉으라고. 내려가. 내려가. <laughs> 앉아. 어? 앉아. 들어가. 옳지. 아따, 진짜. 앉으라고. 앉아야지. 그렇지. 뭐 물 빼줬으니까 앉아봐. 앉아. <laughs> 앉아봐. 아, 정말. 앉아. 옳지, 앉아. 엎드려 앉아. 그렇지. 옳지, 잘한다. 옳지. 정말. 앉았으니까 깎아놔줘야지. 앉아. 앉아. 깎아 먹으려면 앉아. 아이고. 앉아. 그렇지. 아유, 정말. 잘했어. 잘했어.